안녕하세요. 준쌤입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준쌤이죠. 리딩아이콘 고1 독해 300제. 자, 18번 문제, 도표 문제인데 우리 구문 중심으로 한번 보도록 합시다. 자, 빨간색 부분 잊지 말고 잠깐 pause 버튼 누르고 필기하고 우리가 나머지 수업하도록 합시다. 자, 누르세요. 네, 준비됐겠죠? 지금 이거 준비 필기 안 하고 들으면 준비됐겠죠? 네, 자, 갑시다. 뭐 이런 얘기 듣는 거야. 우습잖아. 선생님 우습게 만들지 말고 꼭 필기하고 수업 듣도록 합시다. The graph above, 위에 있는 그래프가요. 위에 있는 그래프가 shows, 보여줍니다. The numbers of 하면 the number of 하면 무엇의 수라고 하겠죠. A number of 하면 many입니다. Several 하면은 많은이죠. 많은. 근데 여기서 the number of는 the number of는 뭐뭐의 수죠. 허리케인의 숫자가 예측된 허리케인의 숫자와 그리고 actual number of hurricanes from 2002 to 2007, 2002년부터 7년까지의 실제 허리케인의 숫자를 보여줍니다. For the first 2 years, 처음 2년 동안에 the predicted number of hurricanes, 예측된 허리케인의 숫자가, 여기서 주어는 the number of죠. 그래서 the number of는 보니까 얘는 단수입니까? 복수입니까? 단수 취급하죠. Of hurricanes는 수식 관계이기 때문에 여기서는 주어가 될 수 없습니다. 여기서는 허리케인의 숫자가 was higher, 더 높았습니다. Than actual number of hurricanes, 실제 허리케인의 숫자보다. 자, 2004년도와 2005년도에 하지만 however가 품사가 부사라는 건 이제 알고 있도록 합시다. 그래서 2004년부터 5년 사이에 하지만 the actual number of hurricanes가 exceed 단어 별표 표시해 놓고 상당히 중요합니다. 타동사로서 타동사는 무엇입니까? 꼭 하는 동사입니다. Exceed 초과하다, 넘어서다. Predicted number of hurricanes. 그럼 예측되어진, 예견되어진, 그렇지, 허리케인의 숫자를 넘어섭니다. 초과했습니다. And in 2006 and 7, 2006년도와 7년도에 it was reversed again. 이것은 다시 뒤집혀졌습니다. 여기서 그러면 it이 얘기하는 거는 무엇입니까? 실제 허리케인의 숫자가 뒤바뀌었습니다.
라고 보겠고 The predicted number of hurricanes가 또 주어가 predicted number가 주어죠. 그래서 주어가 predicted number 그리고 동사는 was. 아, 이거 표시를 안 해놨네, 쌤이. 안 보였나 보다. 자, 이렇게 기억을 할 거고 more than 이상입니다. The actual number of hurricanes, 실제 허리케인 숫자를 넘어섭니다. 이상입니다. The year when 언제냐 하면요. The fewest hurricanes were predicted to occur. 자, 그러면은 주어가 fewest hurricanes가 주어, 동사는 were predicted 예측되었습니다. 뭐하도록? To occur 보어입니다. 보어. 발생하도록 예측이 되어졌던 때에 그 해에는 when은 여기다가 that으로 바꿔도 되고요. 생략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in which도 바꾸어 쓸 수 있습니다. 여긴 누구를 꾸며주냐면 앞에 있는 year를 꾸며줍니다. 괄호 표시한 게. 자, 그러면 그 해에는 보았습니다. 가장 많은 숫자의 meanwhile 여기서는 그냥 saw는 이제 보다는 다른 말로 하면 허리케인을 보다 허리케인이 있었습니다 라고 해석을 하면 되겠죠. 그래서 문장에서 주어 동사만 확인하면 주어는 year, 동사는 saw, 목적어는 the highest number 가장 많은 숫자 이렇게 보면 될 거고 meanwhile 하면 한편에, 한편으로는 부사입니다. 한편 the year 언제냐면 when the most hurricanes were predicted to occur. 자, 주어가 year고요. 동사가 had, 목적어는 the lowest number 가장 적은 수의 허리케인을 가졌습니다. 여기서 또 when도 누구누구 되겠나? that도 되겠고요. 생략도 되겠죠. 그리고 또 in which도 되겠습니다. 자, 요렇게까지 표현을 하면 되겠습니다. 짧은데 내용, 어법적인 내용이 꼭 다 들어있으니까 내용 꼭 숙지하도록 하고 우리 다음 질문으로 넘어가서 학습할 수 있도록 합시다.